어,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그 Take Five라는 노래입니다. 그 서태지와 아니, 서태지가 솔로로 나왔었었는데 Take Five 혹시 기억하세요? 예, 그거를 연주할 건 아니고요. <laughs> 어, 저희 재즈 혹시 좋아하세요? 음, 재즈 노래 중에 어, 제가 조금 어려운 이야기를 해볼게요. 비밥, 쿨, 하드밥 정도를 모던 재즈라고, 그 뒤에 프리 재즈, 퓨- 퓨전 재즈 등은 포스트 모던 재즈로 통상 분류를 한대요. <laughs> 저도 이거 몰라요. West Coast 재즈는 북미 서부 해안 도시 중심의 주로 백인의 쿨 재즈를 의미를 하고요. 쿨 재즈와 브라질 삼바를 결합한 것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보사노바 재즈라고 해요. 어, 저희가 들려드릴 노래는 믿거나 말거나 가장 대중적으로 유명한 재즈라고 합니다. 사분의 사 박자가 아니라 사분의 오 박자로 만들어서 더 유명한 곡이라고 하는데 이해가 가십니까? 사분의 오 박자. 어떻게 추, 치나 싶은데 뭐 앞에 재즈 이야기도 이해 안 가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주세요. 저도 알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노래는 데이브 브루벡 쿼덱, 쿼텟이 오십구 년에 발매한 앨범에 들어있는 노래라고 합니다. Take Five 감사, 감상하시겠습니다.